이렇게 전체 치아가 다 빠지신 분들이지만 지금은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어지는 방송 내용 보시면요, 이분들이 어떻게 건강하게 또 임플란트 치료를 잘 받으셔서 식사를 잘 하시고 있는지, 또 임플란트 치료는 나중에 모습을 보여드리겠지만 식사를 잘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젊어지는 치료입니다. 이분들이 어떻게 젊어지셨나도 보시게 될 겁니다.
네, 이 환자분들이 저 물음표 속에 사진이 어떻게 변화될지 저도 궁금하고 여러분들도 끝까지 저희 방송 시청하시면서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치료법 얘기 이어가 보도록 할 건데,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그리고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원하는 게 아프지 않게 그리고 부작용 없이 비용에 대한 부담 없이 치료하는 부분일 겁니다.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원장님?
네, 우리가 많은 분들 임플란트, 내가 치아가 좋지 않아서 치과에 가긴 가야겠는데 고민되는 거 뭐 100가지도 넘습니다.
네.
그중에 가장 크게 고민되시는 것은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화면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아플까 봐, 또 시간이 오래 걸리고 병원에 자주 가야 될까 봐. 뭐 저희 상담하다 보면은요, 80대 이상 되신 어르신들도 병원에 오셔서 바쁘다고 빨리 가셔야 된대요. 뭐가 이렇게 바쁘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요즘은요, 연세 드신 분들도 사회생활 활발하게 하시다 보니까 정말 많이 바쁘시죠. 병원에 자주 오시기도 힘들고요. 또 병원에 자주 오셔서 내원 횟수라든가 이런 것도 최대한 줄이고 싶어 하실 뿐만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치과의 통증과 시간이 무서운 것뿐만 아니라 비용도 돈이 많이 들까 봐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요즘에는요, 이와 같은 통증과 시간, 내원 횟수, 또 비용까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와 같은 것이 바로 지금 화면에도 나오고 있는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인데요. 우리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기존의 수술 방법, 일반적인 임플란트 수술 방법은 사람의 힘으로 의사의 경험에 의존해서 잇몸을 절개해서 열어서 심고 꼬매고 하다 보니까 아차하면 엉뚱한 곳에 심는다거나 하는 경우도 있죠. 조금 이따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와 같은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는 이와 같은 부작용이라든가 통증, 시간, 비용을 현저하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통증과 시간과 그리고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거, 무엇보다 부작용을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과연 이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 치료법이 어떻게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건지 저희가 영상 속에 한번 담아봤거든요. 영상 보면서 원장님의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병원에 오시면은요, 지금 보면은 컴퓨터 화면이 이렇게 화려하게 돌아갑니다. 이게 뭔가 싶으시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반적인 임플란트는 의사의 경험에 의존해서 잇몸을 절개해서 그 안을 들여다보면서 그때부터 잇몸뼈를 찾아서 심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는요, 컴퓨터 분석을 통해서 0.01mm 이하의 오차로 임플란트를 컴퓨터가 미리 정해준 위치에 임플란트를 심기 때문에 부작용을 현저하게 줄일 수 있고요. 또 혈관이라든가 신경관을 건드려서 요즘 TV 보면은 임플란트 부작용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는 컴퓨터 힘을 빌어서 심을 수 있기 때문에 의사도 사람이다 보면은 아차하는 사이에 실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실수를 최소화할 수 있는 것이 이 바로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의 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임플란트가 들어가는 그 식립 위치를 파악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부작용을 줄일 수 있다라는 건데 아마 물론 요즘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임플란트 시술을 합니다만 이제 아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는 고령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피해갈 수 없는 게 뭐 당뇨, 고혈압 이런 전신 질환일 텐데 그런 어르신들도 가능한 건가요, 원장님?
네, 맞습니다. 제가 뭐 가능하다 아니다 이렇게 여러 말씀 드리는 것보다 실제로 그렇게 치료를 받으신 분의 사례를 보면서 설명드리면 좀 더 와닿으실 것 같아요.
네.
이분은 70대 후반 어르신이셨어요. 대전에서 오시던 분이셨었는데 제가 처음 뵙기에도 당뇨도 있으시고 고혈압도 있으시고 뭐 가지고 계시지 않으신 전신질환이 없으신 만큼 몸 상태가 좋지 않으셔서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입니다. 기존의 치과에서는 임플란트 치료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들으셨을 정도로 몸 컨디션도 많이 안 좋으셨던 분이에요. 지금 오른쪽 사진 한번 보세요. 지금 활짝 웃고 계시죠?
네. 네.
혈색도 아주 좋아지시고 이분은 지금 식사를 드시고 싶은 음식을 잘 드시니까 저렇게 당 수치도 좋아지시고요.
오.
건강하게 식사를 잘 하실 수가 있었던 분의 사례였습니다.
네, 젊어지는 치료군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지금 이분은 60대 중반이셨던 분이셨는데요. 왼쪽 사진 한번 보세요.
네.
마찬가지로 저렇게 전체 치아가 다 없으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외모에 대한 자신감도 떨어지시고요. 우리가 60대 중반이셔도요, 여자는 여자입니다.
네.
우리가 예뻐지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남녀노소 다 아마 있으실 텐데요.
네.
저렇게 치아가 좋지 않으셔서 틀니를 끼시게 되면은요, 친구분들하고 모임을 하실 때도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세요. 왜냐하면은 틀니를 이 방송 보시는 틀니 끼시는 분들은 아 맞아 내 얘기야 하시겠지만 틀니를 끼시고 다른 분들하고 식사를 하시면요, 틀니 안으로 음식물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다른 분들하고 계신데 혼자 계시다면야 뭐 음식물 빼겠지만 다른 분들하고 모임을 하시다가 혼자 화장실 가셔서 음식물 빼고 오시고 이러시면은 다른 분들이 또 자꾸 물어보신대요. 왜 그러느냐? 틀니 끼시면은 입천장도 많이 덮으니까 또 입맛도 모르고요. 이분 한번 보세요. 오른쪽 사진 보시면요. 이렇게 전체 치아가 다 빠지신 경우에도 임플란트 개수를 많이 심는 것이 아니라 위에 4개, 아래 4개 정도만 심어서도 이렇게 전체 치아를 시간을 일반 임플란트보다 최대한 줄여서 빠른 시간 내에 완성할 수 있었고요. 이분 보시면 이렇게 식사를 잘 하시고 또 치아까지 예쁘게 잘 만들어 드리니까 활짝 웃으시면서 또 안 하시던 화장도 예쁘게 하고 다니시고요.
<laughs> 네.
아주 행복해 하셨습니다.
예뻐지셨어요.
네.
한 분 더 볼까요?